안녕하세요. SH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실사용 면적 27평이며 한개동 6층 건물로 총 10세대이며 기준층 세대와 기준층 플러스 야외 테라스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분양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몇 세대 안 남아서 다시 한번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지하철 5호선 굽은다리역 도보 5분 거리로 이용 가능하며 주변에 길동공원, 길동자연생태공원, 강동캠핑장 등 산책 공간이 많고 홈플러스, 재래시장, 관공서, 병원 등의 생활 편의시설들이 있어 편리합니다. 신명초, 중, 길동초등학교 등의 학군이 인접해 있습니다. 안내해드릴 세대는 3룸 테라스 세대로 욕실 둘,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현관을 들어서면 신발장이 보이고요. 일괄 소등 버튼이 있습니다. 바로 왼편으로 첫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에 시스템 에어컨과 옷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에 좋겠고요. 가장 작은 방인데 불구하고 200에 307로 사이즈가 큽니다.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야외 테라스입니다. 꽤 넓어서 바베큐 파티하기에도 좋겠습니다. 어린아이나 애완동물 키우시는 가정에게도 너무 좋겠네요. 메인 욕실입니다. 거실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주방입니다. 식탁 자리가 별도로 있고 냉장고 2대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가스 배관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면 가스로 변경도 가능하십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안방 욕실입니다. 지금까지 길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소개를 마쳤고요. 이 현장은 평수가 큰 편이라 인기리에 분양 마무리가 되고 있고요. 두 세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빠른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분양가가 궁금하시면 전화 문의 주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방문 원하신 분들도 전화로 예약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SH하우징이었습니다.